네, 반갑습니다. 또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는 위대한 사상을 전해주신 성스.
거룩한 과루지네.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수를 말하리.
마침내 이루셨네.
야시도리고 부처님께서 새벽에 밝은 별을 보고 깨달음을 이뤘다는데 그 도리가 어떤 도리냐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큰 스님께서 대답하시기를 기조 녹수 암정고요 일편백운 강상내라. 몇 줄기 푸른 물은 바위 앞으로 지나가고 한 조각 구름은 강 위에서 내려온다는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데, 흘러가는 물도 부처님이요 떠도는 구름도 불국토입니다. 이러한 성도재일을 맞이해서 우리 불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할 때, 첫째는 복을 지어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모든 사람 앞에서 자기를 낮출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괴롭히지 말아야 돼요. 이걸 복을 짓는 길이야. 두 번째는 지혜를 닦아야 되는데, 지혜를 어떻게 닦아야 되느냐 할 때, 우리가 사람이 이 생각이 복잡한데 이 마음을 좀 비워야 돼요. 비워야 지혜가 드러난다는 거죠. 이래야 지혜가 나타나는데 이걸 복혜상수라고 해요. 복과 지혜를 함께 닦는다는 거죠. 복과 지혜를 함께 닦을 때 공덕이 나오고 서훈을 세우면서 언젠가 성불하겠다는 그런 깊은 마음이 나오면서 우리도 부처님과 같이 그래서 법화경 하성유품에 보면은 원이차 공덕 고법일체 아등유중생 개홍성불도, 이런 큰 원력을 우리가 다 이룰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자리에 동참한 우리 불자님들, 경자년 새해에는 부처님의 가호로 집집마다 다 부처님의 은덕이 충만하기를 기원드리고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삼보에 휘하옵니다. 불기 2563년 부처님 성도절 기념대법 질시와 반목 속에 끊임없이 다투며.
대자비를 베푸사
그렇죠? 우리 세존께서는 약 3000년 전 오늘 새벽 동천에 떠오르는 샛별을 보시고 우주의 진리를 깨달아 성도하셨다고 하는데, 대중 여러분께서는 오늘 새벽 샛별을 보시고 무엇을 깨달았는지 궁금하기 그지 없습니다. 다 같은 섣달, 다 같은 초여덟에 다 같은 새벽인데 어찌하여 석가모니는 성도를 하셨고 우리들은 지금까지 성도를 하지 못했는지 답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무엇인가 또는 어딘가 크게 잘못된 곳이 있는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성도라는 그것은 대관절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 한번 고요히 살펴보는 것이 첫째 긴요한 일이라 생각하는 바입니다. 목표 대상이 되는 성도라는 이것을 바로 알지 못해서는 부질없는 헛된 노력과 고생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목적지의 위치와 그 성격과 그를 추구할 수 있는 방법과 노정을 정확하게 미리 알고 난 다음 힘찬 출발이 시작되어야 할 것입니다. 도를 이루었다는 하는 말은 우주의 본체가 되는 진여 법성에 부합되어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현재 우리 인간들은 청정본연한 자성에서 전도와 몽상을 실체로 알고 상락아정을 거꾸로 보아 참된 자기 발견을 하지 못하고 영겁의 생사고륜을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을 빨리 벗어나지 않아서는 안 되겠다는 굳은 결심으로 일대 불망심을 일으켜 용맹스러운 정진과 피나는 수행으로 제2의 자기를 완전히 발견하여 우주의 본체가 되는 진여법성에 일기일게 되는 것이며 이것을 최고의 인격 완성이라 하는 것이며 열반이라 하는 것이며 해탈이라 하는 것이며 또한 성불이라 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몹시 어려운 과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세존께서도 이러한 영원의 생명을 얻기 위해 6년의 수도가 필요했던 것이며 왕궁의 부귀와 그 영화도 버렸던 것입니다. 동천의 샛별을 보시고 성도하셨다고 할 때 동천에 어떤 뜻깊은 이치가 있는 것도 아니며 샛별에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은 더구나 아니며 호급고 삼장이 무너지고 수혹의 세혹이 완전히 소멸경지에서 성성한 적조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을 무렵 홀연히 동천의 샛별이 떠오르는 것과 마주칠 때 모든 희기의 구름이 사라지고 우주의 대생명을 확실히 확철하게 깨닫게 되는 장엄 찬란한 순간이 여기입니다. 이 부처는 불생불멸이며 불구부정이며 거래와 명상이 끊어졌으며 시간과 공간에 초월된 청정무구한 진여법성입니다. 오늘의 성도는 우리 세존께서 이것을 정득하셨으며 확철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뜻깊은 날을 맞이함에 있어 대중 여러분께서는 어떠한 각오와 어떠한 결심과 어떠한 태도로 이 법석에 다다르시게 되었는가 하는 것도 스스로 분명히 점검해 보아야 할 것이며 출가의 본의와 불교의 원리를 다시 한번 냉정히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3000년 전 우리 세존께서 오늘 새벽 성도하셨다는 위대한 사실에 대하여 한낱 축하로 그친다거나 기념으로 생각한다거나 하는 무관심한 태도로서는 절대 불자의 도리를 다 하는 것이 아닐 것이며 나아가 광대한 불언에 대하여 포말의 본원도 되지 못한다는 것을 절대 절감해야 될 것입니다. 적어도 명년 이날 첫 새벽 저 샛별의 빛을 볼 때 다같이 우리 세존처럼 생사의 고련을 벗어나고 영원의 대생명을 얻어 열반의 쾌락을 맛보도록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직 이것이 성도일을 맞는 우리 불자들의 자세일 것이며 또한 가져야 할 각오라 생각하는 바이올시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무명무상절일체 종지소지비여겨 진성신신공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이.
성도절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사대 지혜를 다 갖추신 부처님, 부처님께서 깨우치신 우주의 대진리인 연기법을 깨달아 기쁨과 즐거움, 소중함이 무엇인지 깨닫고 무지는 자비광명으로, 욕심은 베푸는 보시로, 분노는 미소 짓는 보리심으로 변하여.
번뇌를 다.